한인업계 소식 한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관리를 위한 전용 제품을 찾는 주민들이 꾸준히 늘면서 지난 이월 알라모아나 쇼핑센터에 문을 연 헬스코리아가 로컬 사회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와이 지역 사회의 건강한 문화를 전파하기 위해 엘에이에 본사를 두고 하와이에 새롭게 지점을 오픈한 헬스코리아가 오픈 사 개월 만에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헬스코리아 관계자는 지난 사 개월 동안 많은 하와이 주민들이 헬스코리아를 방문해 건강에 대한 큰 관심을 보였다고 밝히고 그중 헬스코리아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파나소닉 마사지 체어가 가장 인기가 많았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사 개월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어요. 그중에 특히 파나소닉 마사지 체어 엠에이제이 세븐을 가장 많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일단 돌 지압 마사지기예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 있던 마사지 체어들에서 구현해내지 못한 것들을 그 돌이 꾹꾹 눌러주면서 아주 시원하게 근육들을 풀어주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십니다.
이 시내 헬스코리아 매니저는 그러면서 마사지 체어를 선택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체형에 잘 맞는지를 살펴봐야 하고 혹시 모를 고장에 대한 대처가 가능한지 꼼꼼히 따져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시내 매니저는 이어 최근 한국 드라마를 통해 소개되면서 한국은 물론 하와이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는 엘이디 근적 외선 마스크팩이 K-뷰티 전파에도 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 가장 최근에 저희 매장에 엘이디 마스크가 입고가 되었는데요. 지금 가장 핫한 제품이에요. 어, 먼저 사신 분들이 피드백을 주신 거에 의하면은 얼굴이 진짜로 환해지고 클리어, 클리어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가 투명해지고요. 그리고 이제 헤어라인부터가 한 오 주차부터는 달라지는 게 느껴지셔서 정말 많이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이 시내 매니저는 헬스코리아에서 선보이는 엘이디 마스크팩은 두피에서부터 얼굴과 목 주름까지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는 특허받은 제품으로 많은 하와이 주민들이 한국의 건강식품과 함께 K-뷰티 제품들을 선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내 매니저는 헬스코리아는 소비자가 직접 충분한 체험을 통해 상품을 구매하는 체험 매장임을 강조하고 언제든 매장을 방문해 한국의 우수 건강 제품과 K-뷰티 제품들을 즐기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